네, 안녕하세요. 대학생을 대표하는 직업진로 체험학습 하이 인아웃입니다. 오늘은 순창 문옥례 선생님의 그 식품을 가지고 잠깐 이야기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그 식품에 대해, 그 회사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저희 할머니 때부터 이제 이어진 건데요. 저희 이제 아빠가 이 대 이제 명품이 되, 명인이 되는 거고요. 제가 이제 삼 대째 명인을 이어갈 겁니다.
네, 그럼 지금 순창 문옥례 식품에서는 지금 어떤 제품들이 지금 현재 나오고 있습니까?
어, 저희는 사십 가지의 종류의 장아찌가 있고요.
네.
이제 고추장, 된장은 기본적으로 이제 나가는 제품들이고, 이제 겨울철 되면 이제 청국장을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청국장 쪽은 이제 저희가 전국적으로 급식 쪽으로 이제 나가고 하고 있는 음식이고요.
네.
예.
그럼 이제 문옥례 식품에서 가장 주력으로 지금 가장 주, 주력으로 나오고 있는 식품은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 고추장, 된장이고요.
네.
이제, 이제 청국장이 저희가 이번에 급식적으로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까 청국장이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청국장을 제조를 하면 한 이 톤 정도 제조를 하는데 이제 수량을 못 맞출 정도로 이제 청국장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굉장히 잘 팔리네요.
<laughs>
네. 그러면 그 지금 그 문옥례 식품 그 회사에서 나오고 있는 제품들은 이제 보통 이제 장아찌류하고 그 간장, 고추장, 된장 이런 게 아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다른 데서도 다른 식품들, 식품 회사에서도 이런 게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제품 종류가.
예, 예.
네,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일단 비쌉니다. 저희 제품 월등히 일반 제품하고 많게는 세 배, 뭐 적게는 두 배, 이게 차별화가 돼 있고요.
일단은 좀 비싸요. 음.
저희는 전통적으로 이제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비싸진 거고요. 예, 예.
그럼 그 맛이 다른가요? 다른.
예, 맛은 다르죠. 저희는 일 년 이상 숙성된 것만 나가고요.
음.
그 전에는 절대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창하면 되게 고추장으로 유명해요.
예.
다른 지역보다 혹시 물, 그 맛이 다른 이유가 혹시 물이나 이런 공기나 이런 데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아, 그럼요. 그런 것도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장을 담그는 데 있어서 물이 제일 중요하듯이, 예, 물과 소금, 예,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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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어떻게 보면 일대가 할머니가 하셨고, 이대는 지금 아버님이 하셨고, 이제 삼 대째 이 가업을 이어가실 것 같은데요.
예.
혹시 가-, 각오가 있다면 일 대나 이 대에 비해서 삼 대째는 내가 뭐를 좀 더 하고 싶다 이런 계획성이 있다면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상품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이게 옹기가 일 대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일 대째 이제 옹기 상품이 있고요.
네.
이제 가다 보면 이 대째 이제 저희가 나가는 게 파우치 제품이나 이런 제품들을 이제 개발을 해서 적도에 가도 절대 터지지 않는 그런 제품을 지금 만들고 있어요.
네.
수출을 겨냥해서 이제 삼 대째는 아마도 인터넷 판매나 이제 수출 쪽으로 이제 좀 더 이제 소포장 쪽으로 나가는 게 제 목표입니다.
네.
예.
마지막으로 이제 순-, 순창 문옥례 식품을 찾아주시는 손님들께 한 말씀 하신다면 어떤 말씀 드릴까요?
어, 전통을 제대로 먹고 싶으면 일단 어, 가격이 있는 거는 불가피합니다. 그 원가 원가도 비싸고 저희가 국내산만 백 퍼센트 사용하기 때문에 원가 문제는 그렇게 하고요. 맛은 저희가 보장을 합니다. 그 대신. 그러니까 믿고 한 번만 이렇게 먹으시면은 그 느낌을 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소비자들이 요즘 워낙 똑똑해져서요.
예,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믿고 먹을 수 있을 제품은 또 알아보는 거니까요.
예, 예, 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